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경산시 용성면에 위치한 농지 임장활동 나왔습니다. 예, 오늘의 매물은 예, 영상이 멈춘 예, 요 논이 되겠네. 예. 2차선 도로를 잘 접한 그런 농지가 되겠고, 먼저 이제 지목하고 토지 면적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목은 답, 예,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 두 필지 모두 지목은 답입니다. 먼저 한 필지는 1375제곱미터에서 415.9평, 그리고 나머지 한 필지도 지목이 답 948제곱미터에서 286.7평, 두 필지 합 2323제곱미터 해서 702.7평에서 약 703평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아까 제가 2차선 도로 농지의 서측 방향에 예, 8m 도로를 잘 접하고 있고, 예, 아스콘 도로를 잘 접하고 있고, 제가 저 끝쪽으로 가는데 동측 방향에 3m 농로를 예, 접하고 있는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 이쪽 저쪽 어느 쪽으로 예, 차량은 진출입이 예, 가능하겠네. 예. 제가 미리 단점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기 산 밑에 뭐 보이시나요? 요 농지에서 123m 떨어진 곳에 축사 있습니다. 소 있고예, 한우입니다. 한우. 예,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경산이 다 묶여 있는데, 손님분들께서 제가 이제 예, 단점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뭐 축사냐 돈사냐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는데, 예, 축사입니다.
그리고 이 농지에 제가 단점을 말씀을 드렸고 장점은 예, 초급매입니다. 초헐값으로 나온 매매 금액이 아주 착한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매매 금액은 후반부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제 동측 방향에 예, 3m 도로를 접하고 있고, 이쪽에서 이제 진입을 하려면 여기 시멘트가 포장이 되어 있지. 예, 추수하거나 이러면 이쪽으로 진입을 하고, 제가 아까 2차선 도로에서는 제가 걸어 들어오는 예, 그쪽으로 진입이 되고, 양쪽에 보시면은 예, 수로가 예, 농수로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저쪽으로 좀 자리 이동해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도로보다 이게 논이기 때문에 도로보다는 약간 꺼져 있는 예, 그런 농지가 되겠고, 대중교통을 이렇게 이제 이용을 하신다면은 요 농지에서 바로 이제 2차선 도로 건너면 예, 버스 승강장이 바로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기에 예, 편리하고 예. 이곳에 이제 위치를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용성면 소재지까지 약 한 1.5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서 있고, 그리고 자인면 소재지까지는 약 한 5km. 예, 대중교통은 제가 아까 2차선 도로 맞은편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예. 그하고 경산 IC까지 약 한 12km. 그리고 경산시청하고 예, 그리고 이제 경산의 예, 2차 병원, 세명병원까지는 약 한 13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서 있습니다.
지금 요 농지가 시세에 비례해서 상당히 싸게 나왔거든요. 제가 요즘 이제 경매건을 많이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경매건만큼 싼 가격으로 나온 그런 초초급매의 경산 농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경매로 취득을 하면은 완전 싸게 취득을 한다 그랬는데 일반 매물도 제가 초헐값으로 나오거나 초급매로 나온 거는 매입을 하셔도 득템을 볼 수 있다, 제가 그렇게 방송을 했는데 요 매물이 초급매로 나온 득템할 수 있는 경산 땅이 되겠습니다. 이곳에 이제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농림지역 중에서도 경지 정리가 된 농업진흥구역의 농지가 되겠습니다. 경지 정리가 된 진흥구역의 농지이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매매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경산 땅 매매 금액은 3.3제곱미터 당 22만원이 되겠습니다. 총 매가는 1억 5,466만원, 1억 5,466만원이 되겠습니다. 총 평수 703평. 한 로트에서 한 103평이 더 많네. 703평에 1억 5,466만원. 진출입이 아주 편리하고 2차선 도로와 3m 농로를 양쪽으로 다 접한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경북 경산시 용성면에 있는 초헐값으로 나온 경산 땅 임장활동 나왔고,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부동산 황소장이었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